이거지. 봤어? 봤냐 여러분들? 이거다 이거. 자, 전설 나왔다. 어떤 거 작업하세요 혹시 동우님? 선호하는 비율 있습니까? 아무거나요. 아, 그래요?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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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 자, 전설 뽑는 기계 갑니다. 자, 여러분들, 자, 간다. 자, 전설 뽑는 기계. 자, 잠깐만. 자, 자, 전설 뽑는 기계. 자, 아무거나요 라고 하셨으니까 이거 갈게요. <laughs> 잠깐만. 내 거 아니라고. <laughs> 아, 몰랑. 자, 아니 근데 좋은 거 뽑아주려면 되는 거잖아. 동우님 나 믿죠? 열쇠 사셔서 해줘도 돼요. 아니, 사서 할 필요는 없고요. 어차피 많이 주니까. 음, 어차피 저거 기사단 그거 하니까. 자, 일단은, 아, 근데 하나만 더 사보자. 일단 기사단에서 하나 사야 되니까, 어, 기사단에서 일단, 일단 아케인 소울은 이거 하나 구매해야 돼요. 무조건 구매해야 돼, 이거. 그냥 맨날 맨날 구매하세요. 계속. 이거, 이거 열쇠. 자, 이것도 사셔야 돼. 지금 이게 너무 많아. 칠천사백 개. 이걸 한 번에 못 사기 때문에 일단은 한 천오백 개? 이 정도 선까지는 창조의 정수 여기서 사가지고 공방에서 제작하는 게 이득이야. 어쩔 수 없어요. 자, 자, 백팔십 개 간다. 자, 여러분 간다. 자, 간다 간다 뿅 간다. 자, 저 전설 뽑으러 간다. 자, 백팔십 개 만땅 갑니다. 가자. 괜찮아. 나쁘지 않아. 자, 희귀야. 자, 괜찮아. 괜찮아. 자, 여러분 희귀 나온 게 어디야? 자, 괜찮아요. 자, 첫 번째 희귀. 하지만 두 개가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자, 전설 weakness. 자, 이거 안 하지 말고, 자, 간다 간다. 자, 전설 전설 빵 하고 나오면, 아, 잠깐만. 이건 무기죠. 잠깐만. 자, 자, 여러분들 여기서 빵하고 전설 딱 나오고 목걸이 빵 뜨면은 어 진짜 weakness picker로 바로 딱 갈아 끼우고 이 영상은 진짜 레전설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전설.
이거지. 봤어? 봤냐 여러분들? 이거다 이거. 자, 전설 나왔다. 자, 목걸이다. 자, 이게 만약에 weakness picker 나오면 이거 진짜 레전설이다. 자, 잠깐만. 이거 하기 전에 다른 걸로 운 한번 봅시다. 자, 세 시간짜리 일단 먼저 이렇게 즉시 완료 빵 누르면, 자, 이걸로 한번 보자. 자, 아홉 시간짜리는 좀 많이 드니까 패스하고, 자, 오, 방어무시 데드리 로즈. 자, 나쁘지 않아. 자, 나쁘지 않고, 자, 나쁘지 않은 이 기분 이거 이대로 딱 해서 이거 즉시 완료 빵 누르면, 잠깐만, 야, 이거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이 정도면 되게 좋은 거지. 이거 허리띠 중에 최종템인데 초월하면 되잖아. 이미 있는 건, 이미, 이미 있는 거라도. 아, 말까지 안 나오네. 뭐, 나 말이 안 나오는데? 게이득. 일 초월 게이득이다. 와, 진짜. 야, 이게 브레이브 앵커가 나오냐, 나와도. 와, 씨, 진짜 잘 나왔다. 와, 진짜. 와, 씨. 자, 이거 초월까지 해드립니다. 이거 무조건 키우세요. 자, 초월. 자, 대박. 와, 진짜. 야, 이거 대박이다. 자, 딱 여기서 깔끔하게 끝. 될 캐릭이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야, 이거 녹화 누르고 이거 뽑기 했는데 이게 신의 한 수였어. 진로 상담 받고 했고요. 대리뽑기 환영이고요. 이거 봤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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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여러분들 이거 두 눈으로 목격했잖아요, 지금. 어? 이런 사람이라고, 이런 사람. 내가 검은사막 모바일 때부터. 아, 너무 흥분했는데, 자, 가라앉히고, 자, 여기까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